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에다가 오늘은 그레이스 숙소의 리뷰를 적을 겁니다. <laughs> 네, 로비에서 찍고 있는데, 네, 같이 숙소에 묵은 레베카 씨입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는, 아이고야, 여기는 모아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. 레지던스예요. 일반 분들이 사는 곳이고요. 이렇게 밖에 수영장도 되게 잘 돼 있습니다. 로비도 되게 괜찮고요. 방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을 뒤에 붙이겠습니다. 한번 보시고 괜찮으시면 마닐라에 올 때 그레이스 숙소를 한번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전 추천하거든요. 이따 만나요. 잠깐만. 복도를 따라서 쭉 가고 있습니다. 사일칠이 어딘지 문을 두들겼습니다. 아! <laughs> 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지금 방에 들어왔어요. 근데 네. 자, 여기 이제 에어컨이 있고요. 시원하네요.
제가 터보로 돌려놨어요.
네, 터보로 돌려놔야 시원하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알 수 없는 향초가 있고요. 제일 지금 컴플레인 들어오고 있는 <laughs> 국기가 있는데 국기가, 아, 국가 이름이 한국이 없어요. 차이나만 잔뜩. 이건 푸신푸신한가요?
좋습니다.
네, 푸신푸신해 보이네요. 네, 그 다음 거실, 아니, 여기에 헤어드라이기.
드라이기도 있어요.
이거 뭐죠? 아, 그 옷 피는 거? 어, 뭐야. 네, 네, 편지.
엑스트라 베드도 있고요.
아, 여기 매트리스도 있네요. 매트리스가 있고요. 네, 거실이고요. 네, 지금 여기에 레베카 씨 짐이 이렇게. 짐을 놓을, 거실은 좀 예전에 제가 갔던 것보다 조금 좁은데, 뭐 여기 살 거 아니니까요. 티비가 있고, 전자레인지가 있고, 여기 잘 보시면 요런 접시들도 있고요.
그
오, 접시들과 뭐 기타 등등이 또 갖추어져 있습니다. 여기서 음식을 해 먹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살포시 드네요. 여기 식자재, 오, 커피포트까지 있네요. 라면을 끓여 먹어도 됩니다. 이건 안 열리네요. 네, 가스레인지. 또 이게 뭐죠? 가습기인가요?
그게 향나게 하는 거.
네, 향이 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화장실. 지금 누군가 하나 쓴 것 같은데 <laughs> 레베카 씨 쓰셨나요? 네, 그냥 어메니티가 갖춰져 있고요. 여기 거울, 화장실. 샤워하는 데는 이렇게 약간 유럽식으로 조그맣네요. 네, 이렇게 오, 네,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.